예, 안녕하세요. 좋은자동차 좋은딜러 양과장입니다. 이번에 매입 잡고 이제 상품화가 끝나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차량 16년도 올뉴 K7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시고요. 장기 이런 렌트 있으시고 사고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계기판은 3만 킬로대 한번 바꾸셨는데 지금 실키로수는 8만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계기판에는 4만대 키로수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사고는 휀다, 운전석 휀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시고요. 이제 기본적인 럭셔리 등급에 이제 파노라마 들어가 있는 옵션이시고 거기에 내비까지 다 들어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기본 흰색 바디에 깨끗하게 운영 잘 되어 있으시고요. 앞 타이어는 제가 타이어 tread가 얼마 없길래 교환을 해놨습니다. 이제 앞에 프론트부터 리어 방향으로 해서 한번 쓱 보여드릴 거고요. 리어 모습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반대쪽 운전석 쪽으로 해서 좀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 K7 대형차다 보니까 앞에 센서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세요. 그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운전석 프론트에서 리어 방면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상품화가 끝났기 때문에 외판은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LPG 차량답게 일단 가스통 보이시고요. 트렁크 부분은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고는 휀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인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2열 좌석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고요. 코일 매트 장착이 되어 있으시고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에서 1열 모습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요. 천장도 큰 오염 없이 깨끗하게 잘 이렇게 운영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도어 트림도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1열 쪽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1열 쪽 보시면 오토 원도우 운전석 보조석 다 들어가 있으시고 트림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으시고 오염 없고 뜯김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 그리고 블루투스부터 시작해서 스티어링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으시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으시고 스타트 버튼에 핸들 열선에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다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키로수는 계기판상에는 지금 43,000대라고 나와 있는데 실키로수는 8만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식적으로 계기판이 고장나서 수리한 거기 때문에 전혀 문제되실 점 없으시고요. 그리고 키도 이렇게 다 두 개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세요. 이렇게 키가 다 두 개 다 있습니다. 네, 파노라마 레일도 이상 없이 깨끗하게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2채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사고는 성능지 보시면은 운전석 휀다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횡사 단순 교환이고 골격적으로는 이렇게 아예 없는 무사고 차량이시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3.0 람다 엔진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그 점도 이제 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6기통에 람다 3.0 람다 엔진을 리콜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차량도 제가 하부를 보니까 살짝 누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증으로 신청을 해놨고요. 8월 24일 날 수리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뭐 수리를 안 하고 팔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완벽하게 차를 만들어서 팔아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일단 그 전에 팔리면은 가셔갖고 그냥 보증 수리 받으시면 되시는 거고, 그 전에 안 팔리게 되면 제가 수리까지 다 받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짧게 영상 마무리 지을게요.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